네, 저는 국가에서 만든 그 가곡 전수관 유일하지요. 전국에서. 그렇다면 세계에서도 <laughs> 유일하겠죠. 거기서 가곡을 그 가르치고 또 연주하고 하는 조순자입니다. 가곡 하면 아, 이제 학교 교육에서 받으신 분들은 거의 그리운 금강산, 그다음 가고파 이런 걸 생각하시죠. 근데 사실은 이 노래들은 거의 어, 근현대, 현대, 일제강점기 시대에 어, 만들어진 노래들인데 그게 교과서에 올라오면서 한국 가곡이라는 명칭을 달죠. 진짜 가곡은 아무도 모르는 게 됐어요. 근데 이 가곡은 워낙에 아, 저 위로 지금 현재 이 가곡전수관에서 하고 계속하고 있는 이 노래는 십칠 세기 때부터 많이 유행이 됐던 아, 그런 노래로 가곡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맨 처음에 이 노래, 어, 노래법만 전부 적어놓은 책이 있었어요. 우리나라의 삼 대 가집이라고 하죠. 그게, 어, 김천택이 지은 청구영언, 그리고 김수장이 지은 해동가요, 그리고 더 후대에, 어, 김, 저기 쓰여진 가곡원류, 이런 데서 보면 여기 가곡원류라는 이 가곡이 사실은 지금 현재 이 가곡전수관에서 하고 있는 원가곡이라는 단어를 쓰고 명칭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거는 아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그런데 천, 어, 이천십 년 세계문화유산에 그 등재가 된 건 영광인데요. 우리나라 정부에서도 이걸 몰라서 우리 이거 해주세요 하고 신청을 안 하니까 그 유네스코에 있는 분들이, 아, 당신네 나라에 이렇게 아름답고 훌륭한 음악이 옛부터 내려온 게 있는데 왜 신청을 안 하십니까? 신청하세요. 이래서 권고 등재된 것이 이천십 년에 이 가곡인 곡입니다.
그래서 가곡을 많이 하시면 어, 참 좋은 게, 왜냐하면요, 가곡의 노랫말이 어, 대단히 아름다워요. 그리고 또 선율선도 뭐 서양의 뭐 소나타 형식 이런 형식처럼 우리 음악에도 여러 형식이 있거든요. 그런데 이 가곡의 형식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가곡의 형식에 꼭 맞게끔 하는 곡들이 굉장히 세월이 흘러가면서 많은 파생곡들을 내서 어, 십팔 세기, 십구 세기, 이십 세기 초까지 많이들 했는데요. 이제 서양 음악이 들어오고 이러면서 하는 이가 드물어졌죠. 그래서 저희 가곡전수관에서는 어떻게 하면 많이 알릴 수 있는가 그런 거를 고민하면서 무료 강습을 일반인들에게 화요일과 수요일에 하고요. 그 다음에 토요일에는 올해가 십사 년째인데 어, 초등학교 일 학년부터 고등학교 학생까지 원하는 사람은 어, 모집을 해서요. 한 열 몇 명 정도만 모집을 해서 가, 무, 악을 가르치면서 왜 이렇게 노래 부르고 춤추고 악기를 다뤄야 되는가 하는 그 방법, 이론까지도 동시에 지도를 하는 그런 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학교 교육에서도 안 하는 거 저희가 하고 있거든요. 근데 제가 경상남도 어, 창원시 그리고 마산 표원구에 에, 안, 있는 가곡전수관에서 쭉 앉아서 이제 가르치잖아요. 제가 여기로 살러 온 것이 벌써 오십육 년이 훌쩍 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지역의 사람들에게 다른 지역은 못하더라도 가곡전수관이 서 있으니 여기서 가곡의 맥을 정확하게, 그리고 왜 그렇게 해야 되는가 하는 당위성을 찾으려고 뭐 전공 안 한 사람들에게도 지금 열심히 전달을 하고 있습니다. 음, 가르친다는 것보다 전달이죠. 네, 그런 식으로 해서 가곡 전수관은 참 귀한 곳입니다.